여러분, 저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한 단어가 뭔지 아시죠? 이제 아시겠죠? 제가 딱 처음부터 인사를 했는데 은혜라는 단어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모든 예배, 모든 기도, 또 교제, 대화, 말씀 등의 그 가운데 은혜라는 단어가 빠진 적이 과연 있을까요? 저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지 않은 적이 있을까요? 한 번에도 있을까요? 아니면 목사님들 설교 중에서 은혜라는 단어가 한 번이라도 사용되지 않은 적이 있을까요? 없겠죠, 아마. 이 은혜라는 단어를 저희 그리스도인 너무나 많이 사랑해서 심지어 이름을 지을 때도 은혜라는 이름 많이 사용하죠. 예, 한국에서 길을 가다가 은혜야 그러면은 한두 사람은 쳐다보겠죠? 그렇죠? 보통 이럴 때 남자 성도님 같이 계시면은 누수에 빠지면서 아, 내 첫사랑의 이름이 은혜였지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여러분 참고로 저의 첫사랑은 지혜입니다. 은혜가 아니라. 예. 살았다. 그렇죠? <laughs> 예, 이처럼 은혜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근데 때로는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그 은혜라는 단어의 진짜 뜻이나 아니면 정의를 모르고 사용할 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전도폭발 다 아시죠? 전도폭발이 그 개신교 역사상 아마 전도에 대해서 굉장히 큰 움직임을 주도한 그런 단체인데, 전도폭발에서 그 은혜라는 정의를 이렇게 내립니다. 은혜란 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는 것 라고 정의 내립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는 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은혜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는 전적으로 주는 사람의 결정이지 받는 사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는 사람의 결정이지, 전적으로 주는 사람에 있는 것이지 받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하고 비슷한 단어가 뭐가 있을까? 비슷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 주는 사람이 있고 받는 사람이 있지 않는다. 결정이. 선물이죠. 선물. 선물과 마찬가지로 선물은 받는 사람에 의해서 상관없이 주는 사람의 결정에 의해서 받는 건 선물이죠. 내가 선물을 받고 싶다고 해서 야, 나 선물 줘. 그럼 그 사람이 과연 선물을 줄까요? 물론 착한 분은 줄 수도 있겠죠. 참고로 제 생일은 다음 주인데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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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사람의 결정에 의해서 받는 것이 선물인데, 은혜와 마찬가지로 은혜도 주는 사람, 바로 하나님께서 결정하는 것이지 우리가 받고 싶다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은혜는 무엇이다? 선물이다. 선물이다. 오늘 말씀처럼 은혜는 저희가 선물이라고 단정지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은혜가 왜 선물이고 또 어떤 선물인지, 그리고 우리가 왜 받았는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은요, 저희가 크게 세 부분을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은 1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 이전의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부분은 4절에서 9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건지 함께 볼 수 있으며, 마지막 부분은 2장 10절 말씀, 우리가 왜 은혜를 받았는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 1절에서 3절 말씀, 은혜 이전에 우리의 모습 함께 보도록 원합니다. 2장 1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 이전의 모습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은혜 이전의 모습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입니다. 즉 우리는 죄인이었죠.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오기 전에 저희는 죄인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의 말씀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은혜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기 전에는 우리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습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 2절의 말씀 보면은 우리 삶의 모습 나타나고 있는데, 2절 보면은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이 세상의 방식, 세상에 얘기하는 것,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야 돼, 저렇게 살아야 돼 라는 그 방식을 따랐다고 오늘 성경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고 얘기했는데, 여러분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누구죠? 바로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죠. 사탄이죠. 사탄이 저에게 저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말고 네 맘대로 살아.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보이지 하나님은 네가 왜 따라야 돼? 그냥 네 맘대로 따라. 네 맘대로 해. 바로 저희는 이렇게 속삭이는 사탄, 불순종의 아들들을 따랐던 저희 모습이 있었습니다. 우리 삶의 모습은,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오기 전에 우리 삶의 모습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삶 가운데 불순종을 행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2장 3절에 보면은 진노의 자녀라고 저희 설명하고 있는데, 2장 3절에 보면 육체의 욕심을 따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말씀 무슨 뜻이죠? 바로 내 맘대로, 내 욕심대로, 나 중심의 삶을 살았던 저의 모습입니다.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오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내 맘대로, 내가 살고 원하는 대로, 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던 삶의 모습이 바로 저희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진노의 자녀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진노의 자녀가 무슨 말씀이죠? 진노의 자녀, 바로 심판의 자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녀의 모습이죠. 바로 불순종의 자녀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기 전, 은혜를 알기 전 불순종의 자녀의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나 중심적인 삶을 살았던 것이 바로 은혜 이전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부분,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2장 4절에서 9절 말씀인데 2장 4절 9절 말씀은 4절에서 6절 말씀은요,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2장 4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을 인하여 얘기하고 있는데, 이처럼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희는 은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2장 5절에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지 않으셨다면 저희가 은혜를 받을 수 있었습니까? 아니죠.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그 십자가의 그 희생을 통해서 저희는 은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거를 종합해 보면요, 은혜는 은혜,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 그렇죠? 근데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뭐라고 설명드렸죠? 바로 하나님의 사랑. 이 말을 종합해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은혜고, 은혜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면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다. 근데 우리는 보통 은혜를 얘기할 때 우리가 구원을 받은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하는데, 이 말은 두 개를 합쳐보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지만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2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은 우리의 구원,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장 8절에 저희가 아주 잘 아는 말씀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선물. 제가 좀 전에 선물에 대해서 나눴지만 선물은 받는 사람의 마음대로다? 아니죠. 주는 사람의 결정에 의해서 받는 걸 선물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2장 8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오직 무엇을 통해 무엇을 말미암아 받았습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희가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은 저희가 어떻게 받았죠? 믿음은 오직 은혜에 의하여 저희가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무엇이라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복잡하지만 제가 이거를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저희가 구원을 무엇을 통해서 무엇을 말미암아 받았다? 바로 믿음의 말미암아 받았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을 어떻게 무엇을 의하여 받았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믿음을 받았다. 그리고 그 믿음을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쫙 나열하면요, 은혜는 믿음, 그리고 믿음은 구원을 우리에게 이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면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선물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2장 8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쉽게 정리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성경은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믿음이라는 선물을 받았고 또 그 선물로 인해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2장 9절에서는 쉽게 설명하고 있죠. 우리가 왜 자랑하지 말아야 되는지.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우리의 행위, 우리가 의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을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아주 간단하죠. 우리가 사람들 앞에 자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내가 잘나서, 내가 뛰어나서, 내가 믿음이 좋아서, 아니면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녀서 내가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로 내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자랑할 수 없다. 이 말을 반대로 얘기하면요, 구원 앞에서 모든 사람은 다 동일하다는 얘기입니다. 내 옆에 있는 집사님이나 내 옆에 있는 자매님들, 내 옆에 있는 형제님들, 내 심지어 거기 있는 목사님들도 구원 앞에서 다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왜? 우리의 의로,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어떤 잘남이나 똑똑함으로 받은 것이 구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은 것이 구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있다 없다? 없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 앞에서는 저희는 겸손해야 합니다. 믿음 앞에서 저희는 겸손해야 됩니다. 내 믿음이 너보다 뛰어나. 내가 너보다 교회를 많이 다녔기 때문에, 오래 다녔기 때문에, 내가 너보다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기 때문에 내 믿음이 너보다 뛰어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너와 나에게 동일한 믿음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너와 나와 동일하게 사랑하셔서 우리가 믿음을 받았는데 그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했기 때문에 저희는 그 믿음 안에서 구원 앞에서 은혜 앞에서 저희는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구원받은 이유는 2장 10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2장 10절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 만드신 바라를요, 영어로 얘기하면 workmanship입니다. workmanship. 이거를 저희가 원어로 해석하면요, 우리를 직접 지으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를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자, 김동찬, 자, 이렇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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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를 정성껏 저희를 직접 지으셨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workmanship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스스로 하나님처럼 스스로 있었던 자라면은 내 주권은 저에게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직접 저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우리의 주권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누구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은혜 이전에 우리는 불순종의 자녀였다면 은혜 이후에는 우리는 어디서부터 왔는지 깨달았기 때문에 전적으로 순종의 자녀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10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가 그 구원을 받은 은혜를 입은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죠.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창조의 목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 지음 받았습니다. 선한 일을 위해. 굉장히 광활한 표현이죠. 선한 일. 선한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선한 일, 착한 일이겠죠. 다 알겠죠, 그 일은. 영어로 저 알아요. Good work. 예. 근데 선한 일을 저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2장 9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구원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 이유는 베드로전서 2장 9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저희가 다른 단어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죠? 바로 영광이죠. 하나님의 영광. 영광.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 소유된 백성이라는 그런 정체성을 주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우리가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께서 저희 사랑하셔서 우리 창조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선한 일, 우리를 창조 전부터 계획하신 그 선한 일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일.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0장 32절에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예비하신 일입니다. 우리를 창조 전부터, 우리 창조하고 나시고 나서 아, 얘는 참 잘 만들었구나, 얘는 내 영광을 위해 서야겠다, 아, 얘는 좀 아니네, 얘는 하지 말아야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미 창세 전부터, 창조 전부터 이 일을 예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태어났든 상관없이 우리는 모두 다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으신 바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일이, 그 이유가, 그 목적이 바로 우리가 은혜를 입은 이유, 우리가 구원을 받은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믿습니까? 좀 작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설교를 잘 못하고 있나 봐요. 여러분 믿습니까? 예, 하나님의 영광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하나님의 은혜는 구원이 아니라 바로 사랑이다. 하나님의 은혜는 구원이 중심이 아니라 바로 사랑이 중심이다라고 정리 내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구할 때 보통 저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을 구합니다. 그렇죠? 하나님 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보통 저희가 이런 기도를 할 때 보통 저희는 저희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일을 해결해 달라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하나님께 은혜 허락해서 기도할 때는 그 의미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세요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부터 하나님의 사랑은 시작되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다면은 저희는 구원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부터, 아니면 우리가 이미 창세 전부터, 우리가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의 사랑은 거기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희는 믿음이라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은혜는요, 최고의 은혜는 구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변치 않는 사랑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확신하노니, 사도 바울의 얘기죠. 나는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 세상의 어떤 일, 우리의 과거나 우리의 현재나 우리의 미래나 아니면 천사나 아니면 장래일이나 높음이나 낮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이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고 모든 것의 중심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깊고 너무나 높기 때문에 또 너무나 영원하기 때문에 모든 것도 모든 것이 어떤 것도 우리를 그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렇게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는 구원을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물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말씀했듯이 믿음이라는 선물을 통해, 그리고 그 선물로 그 은혜로 인해서 저희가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구원은 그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물이죠. 바로 선물이죠. 하나님께서 저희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이라는 선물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누구 맘대로? 하나님 맘대로. 하나님 맘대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너무 사랑하셔서 제발 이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아줘, 이렇게 향하고 있습니다. 믿는 저희들은 이미 그 선물을, 그 구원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믿지 않는 분들은 아직 그 선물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받지 못했겠죠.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저희는 그 구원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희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죠? 아주 간단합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면 됩니다. 때로는 저희는 당연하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선물과 같이 아주 쉽고 또 가볍고 또 당연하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결혼 생활 11년을 통해서 배운 것은요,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다입니다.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다. 우리의 배우자가 또 나의 형제 자매가 또 하나님께서 또 우리 목사님이 또 우리 구역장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는, 우리 사랑하신 것은 그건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는 그 사랑에 고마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뭐 당연한 건데 이렇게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사랑이 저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고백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할 줄 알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왜 베푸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한 번 더 생각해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에게 사랑하신 이유는요, 물론 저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을 주신 이유도 있지만 2장 10절에서 얘기하고 있죠. 바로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그 사랑을 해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을 우리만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끼리만 그 사랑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어떻게 된다? 함께 나눠야 한다. 누구에게? 내 이웃에게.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에게 새 계명을 주셨죠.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로 뭘 해야 된다? 나를 사랑하라? 아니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왜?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잖아. 그 구원이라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잖아. 믿음이라는 선물 통해서 그 사랑을 너만 갖고 있지 말고, 우리만 갖고 있지 말고 이웃에게 베풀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 이유이고 은혜를 베푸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 영어로 굉장히 멋있는 말이 있습니다. To know Him and to make Him known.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리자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구원하셨는지 알고 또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안다면은 우리가 그 아는 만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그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의 책임자 사명입니다. 여러분, 소명을요, 사명을요, 딴 데 찾지 마시고 아주 가까운 데서 찾으세요. 우리 이웃들로부터. 하나님을 모르는 저 사람이 내 소명이자 내 사명이에요. 저 사람한테 가서 내가 아는 하나님을 전하시면 돼요.
여러분, 제가 전도 집회 때하고 그 노방전 때 말씀드렸죠. 구원은 전적으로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서 저 사람을 구원시켜야 돼, 그것이 아니라 저희는 단순히 가서 단순하게 그 사람에게 내가 알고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만 하시면 돼요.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저 사람이 구원받을 때까지 나에게 책임이 있다가 아니라 나의 책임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교회로 인도하는 때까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한 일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 소망합니다. 복음도 사랑도 은혜도 하나님께 저에겐 그 선물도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찬양이 있죠. 사랑은 나누면 하나님은 뭐였죠? 그 가사가 뭐였죠? 사랑은 베풀면 베풀수록 풍성해진다는 그런 찬양이 있죠. 예, 그런 찬양이 죄송합니다. 제목을 까먹었네요. 예, 근데 이처럼 사랑은요, 은혜는요, 베풀면 베풀수록 더 커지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랑을 혼자 독차지하기 위해서 갖고 있다면 그 사랑은 줄어들 수 있지만, 내가 만약 그 사랑을 받을 만큼 베푼다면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더 큰 사랑을, 더 큰 은혜를 베푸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받은 사랑을 함께 나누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또 감사할 줄 알며 또 그 은혜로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